제, 제가 조금 재밌는 능력이 하나 더 있는 게 부적을 뭐 이마에 붙이면 눈을 못 뜨기도 <laughs> 하거든요.
네. 뭐 해보죠.
네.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떠져요. 진짜 안 떠져요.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말이 안 나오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일단 어떻게 자기소개 좀 부탁해도 될까요?
저는 원래 name을 홍대 마녀로 이제 쓰고 있는 무당 겸 주술사 겸 뭐 최면술사 그리고 약간 이렇게 치유 이런 퇴마도 가능하거든요.
예. 예. 아, 홍대, 홍대만요?
네, 그래서 그 name도 제가 만든 건 아니고 계룡산에서 제가 기도를 하다가 꿈에서 마녀 이렇게 보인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때 그때부터 뭔가 이렇게 능력이 하나씩 하나씩 생기면서 여자 중에 큰 마녀 약간 이런 name으로 홍대 마녀예요.
아, 오, 예. 아, 어, 제가 솔직히 여기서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네.
저는 지금 여러 가지 점, 사주, 이것도 그 얼굴로 보는 거 다 해봤는데요.
네네.
제가 또 체험도 하면서 전생은 한국의 스님이었던 얘기도 있고, 저는 제 팔자 원래 자식 없는 팔자인데 아들 둘이 있거든요. <laughs> 뭐 좀 복이 좀 많은 편이라고 얘기 들었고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어, 제가 어저께 아무튼 기도하면서 그 보였던 모습이, 어? 저는 제가 봤을 때 샘해밍턴 밝은 모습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어저께 모습이 뭔가 약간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봐가지고 그래서 제가 물어봤을 때 생각보다 지금 많이 외로울 거라는 거예요.
예. 음.
그리고 뭔가 혼자 있는 느낌? 되게 생각보다 혼자서 힘들어하실 거라고 했거든요.
무섭네요.
<laughs> 음,
아니 제가 그 코로나 이후로 사람 많이 안 만나거든요. 그리고 그 전에 친한 친구들은 그 다 자기 나라 다시 귀국하다 보니까 사람들하고 되게 좀 거리감도 있고 좀 조심스럽거든요.
음, 네네.
뭐 애들하고 와이프는 옆에 있지만 가끔 저도 외로울 때 생각보다 은근히 많거든요. 뭐 안 그래도 요즘 좀 가정으로서 좀 고민하는 부분도 많고 걱정거리도 늘 있죠.
그래서 저한테도 뭔가 이제부터 성격적으로 바꾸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혹시 뭔지 물어봐도 될까요?
저도 어, 생각해보면서 사람이 왜 이렇게 되나 생각하는 그 지점 되게 많거든요. 제가 한국 이천이 년 때 왔는데 이천오 년 때 우리 아버지 갑자기 쓰러져가지고 들어가셨거든요. 그때부터 사람은 되게 좀 감정적이기도 하고 솔직히 모르겠어요.
아,
저는 아직 마무리 안 돼서 그런 건지
어, 제가 음, 그런 게 또 돼요. 이런 눈 감, 눈 감았을 때 돌아가신 분을 보여드리기도 해요. 그리고 직접 소통도 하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게 좋을까요?
뭐 그럴 수 있으면.
좀 마음이 아프셨던 게 지금 더 크신 것 같아서 한번 이게 되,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는데 한번 되는지 한번 볼까요?
예.
이제 눈을 감고 이 누구는 자꾸 생각이 날 수도 있고 이미지로 보일 수가 있고 누구는 영상처럼 보이거든요. 어, 혹시 아버지의 형상이 조금 보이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버지가 근데 어, 지금 더 행복하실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라고 하긴 하거든요.
지금 지금 자기 괜찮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이제는 그런 마음은 아버지는 지금 더 아무튼 더 행복하실 거라고 그거에 대한 좀 미안한 감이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이젠 그거는 이제 많이 없어질 거라고 하긴 하거든요.
네.
너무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지 말라라고 저한테 먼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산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아야지. 너무 죽음에 대해서 아무튼 슬퍼하지 말라. 더 좋은 일이 있을, 있는 거라고 이제 이야기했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많이 슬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 제, 제가 조금 재밌는 능력이 하나 더 있는 게 부적을 뭐 이마에 붙이면 눈을 못 뜨게도 <laughs> 하거든요.
네. 네.
혹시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
뭐 해보죠. 제, 제 이마에다가
<laughs> 네. 이게 사실 이걸 안 붙여도 되긴 하거든요.
예.
그래도 이제 부적 붙여서 한번 해볼게, 해보겠습니다.
한번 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하나, 둘, 셋 하면 이따가 한번 눈을 떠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안 떠지시죠?
네.
제가 종을 치면 눈이 이제 떠지실 거예요. 어떠세요?
기분 묘한데요.
<laughs> 진짜 돼요. 진짜 돼요.
좀 죄송한데요.
<laughs> 네. 한번 해볼까요?
진짜 안 떠지나?
이 부적 안 붙이고 한번 해볼게요.
네네.
눈을 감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면 눈이 안 떠집니다. 한번 제가 하나, 둘, 셋 해볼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이상한가요?
<laughs> 이게 진짜, 아, 이게 믿음도 그렇고 이 영적인 거를 원래도 좀 많이 아시는 분들이 이게 되게 잘 돼요.
나 믿는데. 나 많이 믿는데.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눈 떠보세요. 하나, 둘, 셋.
뭐 안 떠져요. 진짜 안 떠져요. 진짜요? 아 진짜 안 떠져요. 진짜요? 네, 진짜 안 떠져요.
진짜 안 떠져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근데 말도 못하기도 할 수 있어요.
아, 말은 하게 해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근데 잠깐만 말 못하는 거예요.
진짜 말 못할 것 같아요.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이어서.
<laughs> 한번 해볼까요?
눈 감아요?
아니, 아니요. 상관없어요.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말이 안 나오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연기야.
<laughs> 말 나오게 해드릴까요?
어우, 진짜 안 나와요.
<laughs> 진짜 안 나와요.
이게 안 나와요, 여기서. 거기서 소리가 안 나와요. 제가 이 말을 하고 있잖아요. 안 나와요.
혹시 애들 교육은?
<laughs> 근데 뭐 그죠?
아니 지금 아니 지금 그 교육 때문에 좀 고민 많아가지고요.
그죠, 그죠, 그죠.
중학교 가기 전에 좀 외국으로 보내야 될까 이런 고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어, 근데 오히려 미국도 괜찮다라고 하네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호주 생각하고 있었는데 미국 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긴 있어요. 근데 약간 미국 가게 되면 외국인으로서 이게 학비도 그렇고 뭐 보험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좀 복잡해지니까
음. 네. 그리고 연예계 쪽, 연예계 쪽 자꾸 얘기를 하라고 하는 게 연예계 쪽으로 나가는 걸 싫어하실까요, 혹시?
저는 반대인데 와이프는 찬성이에요.
그쵸. 그러라고 해요. 연예계 쪽을 좀 그래도 어, 힘드셔서 하지 말라고 하는 마음이 더 크시겠지만 아이들은 좋아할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연예계 쪽을 조금 더 그 마음을 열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자꾸 뭐 할리우드 쪽을 좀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고 어렸을 때부터 찍어도 된다고 하거든요.
큰일 났다.
<laughs>
저는 운동 저 계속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애들은 운동 많이 시켜놓고 운동선수 쪽으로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네. 삼 년 안에 영화 같은 거를 찍게 될 것 같아, 같아요.
제가 찍어야 되는데.
<laughs> 벤틀리 뭔가 찍게 될 것 같아요. 미드? 할리우드? 아무튼 그쪽으로 그래도 제의 들어오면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라고 하거든요.
아, 예.
음.
윌리엄 얘기 없나요?
윌리엄은 운동을 더 많이 좋아하나 봐요.
네.
네. 근데 지금도 뭔가 윌리엄이 외로움을 많이 타나? 너무 많이 생각보다 어른스러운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우울하고 좀 많이 외로운 것 같은데 한번 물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혹시 학교에서 뭐가 혹시 힘든 일 있어?
음, 말, 말 잘 안 해주니까.
뭔가 그쵸.
예, 몇 번 물어봤는데 말 안 해주더라고요.
음. 일단 그냥 윌리엄 하고 싶은 대로 냅두라고만 얘기하라고 하거든요. 윌리엄이 선택을 잘 하실 거라고. 벤틀리는 연예계 쪽으로 아무튼 윌리엄은 아직 좀 하고 싶은 대로 냅두라고.
예.
네. 근데 아내분께서 뭔가 그, 아니, 뭐 하실 거라는데? <laughs> 자꾸 왜, 왜 손, 뭔가 손으로 뭐 하실 거라는데? 뭔가 아내분이 이제 뭔가 시작하실 때라고 하거든요.
아,
아내분이 뭔가 지금 시작하실 때라 돈이 되게 많이 쌓이실 거래요. 그걸로 이제 다른 유통을 하시면 더 많이 쌓이실 거래요.
아.
근데 뭔가 지금 정확하게 뭐라고는 얘기를 안 해주시는 것 같거든요. 아내분이 뭔가 그거를 지금 뭔가 생, 하고, 하려고 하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요즘 여러 가지 이런저런 얘기하고 있는데 원래 선제주택이 좋아요. 하여튼 선제조가 너무 좋으니까 뭐가 계속 생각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사업적으로는 아내분한테 믿고 맡기라고 하, 하거든요.
예.
네.
요즘 유튜브까지 또
<laughs> 네.
뭐 잘 되는지 뭐 이런 것도 봐주나요?
네네. 제가 사실 못, 못 봤거든요? 근데 지금 뭔가 방향성이 나쁘지는 않다고 하는데 자극적인 요소가 필요하다고는 얘기하네요.
예.
제가 어떤 건지는 제가, 저희가 얘기는 못 들어봐가지고 제가 찾아보거나 그러진 못했거든요.
예.
네. 좀 요소 보면
자극적인 요소가 좀 여러 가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쵸, 그쵸.
예.
글 같은 것도 조금 세게 쓰라는데요.
글, 자막,
네. 글 같은 거를 조금 세게. 왜 근데 왜 자꾸 빨간색이랑 흰색이 보이지?
빨간색하고 흰색.
그 글씨가 빨간색으로 보였거든요.
예.
뭔가 그렇게 해서 약간 컬러감 자극을 좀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잘 되실 거라고 하는데요. 자극적인 요소는 아무튼 다 이렇게 상의하면은 그 아이디어가 다 좀 좋을 거라고 해요.
음.
음.
아, 저 지금 오늘 어, 생각이 되게 <laughs> 많으시는데요.
<laughs>
많아지는데 뭐가 좀 가벼워지는 느낌?
네.
몸이 좀 가벼.
음.
것 같은데 어깨 조금 무게가 조금 없어진 느낌? 제 지금 어떻게 뭐라고 처음부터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네.
예, 마음은 힐링 된다는 얘기 조금 하셨잖아요.
네네.
그 얘기할 때 별 생각 안 하다가 이런저런 얘기 하고 또 얘기 들어보니까 그 사이에 뭐가 좀 기운이 조금 추워진 느낌?
음.
들어올 때 뭐 그렇게 뭐 불안감도 있었던 건 아니지만 그렇게 딱 집어넣, 집어주니까 그 순간부터 몸이 되게 좀 확 풀린 느낌?
네네. 음.
몸도 그렇고 마음이 되게 가벼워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진짜 되게 많이 바뀌실 거예요.
음.
이런 심적 마음이 많이 바뀌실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도 이거 꼭 드리라고 해서 제가 이것도 챙겨왔습니다. 아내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제 다른 여자한테, 다른 여성분한테 이런 걸 받기 와이프한테 드리기 조금 안 했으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잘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네네. 그리고 혹시라도 장미꽃 한 송이도 같이 드리면 정말 더 좋은 그런 일이 생기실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이거는 뭔가 드리라고 해서 챙겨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올해 조금, 예, 마음이 좀 가볍게 <laughs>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음.
아유,
좋은 일 있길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